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아이티 봉사자 오정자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요즘에 온갖 꽃들이 피어가지고 제각기 뽐내고 있는데 콧바람 쐬면서 친구들 만나서 꽃구경도 가고 싶고 맛있는 맛집 다니면서 밥 먹으러도 다니고 싶은데 그렇지도 못하는 게 참 아쉽죠? 네, 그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친구들을 자주 만날 수는 없지만은 전화라도 자주 하면서 회포라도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자주 쓰는 연락처 즐겨찾기에 추가와 해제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홈에서 연락처를 눌러주세요. 연락처에 들어왔더니 연락처에 제일 위에 즐겨찾기가 먼저 보이죠? 즐겨찾기란 자주 쓰는 연락처는 검색을 하거나 이거를 찾으려면 밑으로 내렸다 위로 올렸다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없고 연락처에 바로 들어오면 즐겨찾기가 이 상단에 있기 때문에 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편해요. 길동무라는 친구를 즐겨찾기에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길동무가 보이는데 여기에 하얀 별이 있죠? 이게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는 즐겨찾기에 추가가 돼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별을 활성화를 시켜서 즐겨찾기에 추가를 해볼게요. 이 하얀 별을 눌러주면 별이 노랗게 활성화가 되어 있죠? 이건 즐겨찾기에 추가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길동무가 즐겨찾기에 추가가 된 게 보여지죠? 즐겨찾기에 추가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해제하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길동무를 해제해 보겠습니다. 즐겨찾기에서 해제할 연락처를 찾아주세요. 별이 하얗게 비활성화가 돼 있죠? 길동무가 즐겨찾기에서 해제가 됐어요. 확인을 해보니까 길동무가 안 보이죠? 네, 해제가 된 거예요. 즐겨찾기란 자주 쓰는 연락처를 이 즐겨찾기에 추가를 해놓으면 연락처에 바로 들어오면 미 상단에 즐겨찾기가 먼저 나오니까는 바로바로 찾아서 사용을 하면 아주 편리해요. 즐겨찾기 추가해 놓고 한번 사용해 보세요. 오늘 수업 같이 해보셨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저는 큰 보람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만날 때까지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